뭐 이거 하나밖에 없어?
자, 됐나요? 여기가 어딘데 풀 샷 터치, 풀 샷 넣었죠?
카메라? 네. 옷 다 지웠어.
자, 한번 넣어봅시다. 자, 여기서 필름 모양이 된 게 풀 샷이라고 그랬죠.
샷. 전체가 나오는.
아니, 필름 모양이 된 게 동영상이라고 그랬죠? 자, 필름 모양으로 된 동영상 터치.
그렇지.
터치하면은 이렇게 하단에 타임라인에 내가 터치한 영상이 이렇게 내려와요. 그죠?
뭐 이렇게 많어?
다시 찍어야 되겠네.
와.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예요, 여기.
너무 많아요.
아, 이렇게.
자, 터치.
아,
자, 카메라.
다시
자, 손으로 터치한 사람은 손으로 이렇게
왜?
카메라 들어가야지.
왔다 갔다 해봐요.
카메라 들어가야지.
어, 왜?
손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죠? 오케이. 자, 왔다 갔다 해봐요.
카메라.
여기 밑에를.
응.
전체 나오는 거.
자, 왔다 갔다 한 사람은
뭐 많아?
뭐 사진이 있는 거야?
아니, 지금 사진 없는 친구들도 있어. 지금 다 삭제했어.
그러니까 지금 사진이 없네?
미연 씨도.
아니, 다 찍어. 지난주에 다 찍은 게
근데 다
사진이 없어요.
있어요.
삭제해놨어요.
사진이 없어요.
<laughs> 요거는 사진,
다 있어요.
지난주에 너 찍었잖아, 누구야.
동영상. 다 삭제해놓고 온 사람 있어.
아, 다 삭제하고 왔어?
삭제가 사진 어디 있어?
아, 이런 게 다 저거잖아요. 이거 그냥 넣으면 돼요.
응. 그냥 아무거나 하면 돼요?
네네.
어.
근데 여기 지금 다 사진인데 동영상을 안, 아, 지금 동영상 잘 안 찍더라고.
네, 동영상이 없. 어.
응.
동영상을.
여기는
어딨어?
여기 동영상 있는, 요게 동영상이니까,
동영상이 없어.
아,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하나 그냥. 네.
아무거나 하나.
한장만 뭐 하니까.
정한 씨, 동영상 다 어디 갔어?
찍어.
응?
응.
자, 됐나요?
예, 됐어요.
동영상 자기밖에 없어.
완전 지웠죠?
<laughs>
남 좀 찍어줘, 남 좀. 자기 얼굴만 찍지 말고.
자기밖에 없어, 동영상이. 이거는 선생님 디테일밖에 안 나와서 그냥 사진으로 나와요?
자, 그래서 타임라인에다가 동영상 넣었어요. 그럼 처음부터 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쪽에 플레이.
그래.
아, 상단 체크한 다음에, 자, 요게 체크한 다음에 빠져나가세요.
아,
상단 체크 표시 빠져나가고, 이렇게 나왔으면은 여기서 플레이 표시, 플레이. 예, 플레이.
플레이 해봐요.
그래서 플레이.
요거 해봐.
응.
응?
네, 플레이.
자, 나는 여기서 편집할 거야. 터치해서 노랗게 만드세요. 나는 여기서 편집할 거야.
누구야?
터치.
됐어요. 여기.
예, 여기서 편집할 거야. 터치. 자, 이 앞에 부분을 잘라내고 싶어.
뭐야?
응.
그럼 어디 눌러요?
아, 자르면 안 돼.
가위 눌러서.
가위.
가위.
가위 짝꿍.
가위 눌러서. 가위.
아니, 잠깐.
가위 눌러서
첫 번째 눌러거나 두 번째 눌러거나.
어디 저기 할 거야? 여기?
왼쪽 trimming.
아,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Playhead의 왼쪽 trimming. 맨 위에 거 터치하면 요 앞에가 없어지는 거예요.
많이 적었어, 많이.
앞에 부분이.
앞에를 없애. 여기 앞에를 없애고 싶어.
자, 터치.
같이.
왼쪽 trimming 터치.
오케이. 자, 미연이는 자꾸
아, 배불러.
자, 잘라냈으면은 오케이.
포장하지 말고.
잘라낸 사람은 오케이.
먹자
잘라낸 사람 오케이 하세요. 오케이. 터치.
미연아.
터치가 뭐야? 이건가?
자, 그럼 플레이.
플레이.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오케이, 좋아요.
어디 갔어?
난 여기까지.
어디 갔어?
난 여기까지 쓸 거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난 여기까지만 쓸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눌러서 이렇게 줄여주세요. 노란데 끝에 눌러서 앞으로 줄여줘.
왼쪽에 없애.
자, 뒤에 눌러서 앞으로 조금 줄여.
오케이, 됐고.
아,
엄청 많아.
자,
근데 너무 뭐가 많네.
배고파.
저 동영상이.
그래서 줄여.
봐요.
줄여봐요.
너무 짧아.
그렇지. 오케이, 됐고.
플레이.
다음 이하
감사합니다.
됐나 이
씨.
여기를 자르고 싶으면
정도?
음악해.
너무 짧게 찍었어. 어? 아닌데?
여기를 눌러서
우리 아미호 씨, 왜 다 삭제하고 왔어?
잘못 잘랐구나.
에?
눌러서 하기 이렇게 하는 거야.
사진이 하나도 없어.
됐다. 간지러워.
플레이.
됐어요.
어?
이렇게.
오케이, 응, 응.
어머, 근데 많이 잡아놨어.
이렇게.
그래, 됐어요.
이렇게 된 거야.
잠깐만.
너무 많이 남아놨네.
좋아.
이거 어제
아, 맛있다.
자, 됐고.
네. 이렇게.
가위.
가위 눌러서 왼쪽 트리밍.
왼쪽 트림 하세요.
오케이.
왼쪽 트림, 옳지.
예.
끝.
<laughs> 너무 짧아. 됐어, 하여튼. 자, 이렇게 된 사람은 상단에, 예, 트리밍 다 끝난 사람은 상단에 체크 표시. 상단에 체크 표시.
상단 체크 뭐지?
상단에 체크 표시.
체크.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두
이거 되게 많아.
됐나요?
번째.
어?
아우, 달아. 아우.
내가 머리가 이렇게
자, 두 번째 그림 하나 또 찾아서 넣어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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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이제 클로즈업으로.
이거.
자, 두 번째 그림은 클로즈업으로. 두 번째 그림은 클로즈업으로.
클로즈업으로. 잠깐만. 잠깐만.
뭐야?
클로즈업. 두 번째 그림 찾아야지.
잠깐만 기다려봐. 체크하고. 두 번째 그림 미디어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자, 미디어 눌러서 카메라 어디 있어?
난 내가 모르겠어.
여기 카메라 눌러서 여기서 클로즈업 된 거가 클로즈업이
잠깐 내가 갈게. 자, 집중할 수 있죠? 해봐.
다 모르겠어.
없네.
응.
자, 그냥 이거 눌러서 해봅시다.
자, 인우 씨, 다 했죠? 뭐야, 옛날 거 그대로 갖고 왔어? 옛날 거 그대로 갖고 온 게 아니고, 신호대로 가서 다시 가져올 거야.
뭐 이렇게 많어?
카메라.
너무 많은 걸 지워버리고.
동영상을 가지고 올 거예요. 동영상은 여기 아래, 요 영화 표시가 동영상이에요. 근데 없어, 동영상이. 그럼 요걸 가져올게요. 체크. 자, 요거를
요거 쓰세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얘를 꾹 눌러서
네.
플레이를 눌러요.
얘를 앞으로 갖다 놓고
아,
여기서 아휴, 나 앞에 거 자르고 싶어. 노랗게 됐죠? 가위.
아.
여기 앞부분 자를 거야.
창밖에서
아,
됐죠?
강의실에서 클로즈업 선생님 이렇게 됐어요.
잘랐어. 그럼 다시 플레이. 앞부분 잘렸죠?
됐죠?
자, 됐나요? 됐어?
내가 조금 더 좀 줄일 거야. 줄였어. 됐죠?
좋아, 좋아.
체크.
잘했어, 잘했어.
됐죠? 여기까지.
자, 보세요.
그리고 또 들어가.
다 했어?
미디어로.
자, 미디어 터치에서 미디어 터치 이제 두 번째 그림 넣는 거예요.
두 번째 거 뭘 줄까요?
미디어 터치에서 카메라 터치.
카메라.
자, 클로즈업 얼굴 넣으세요. 클로즈업, 클로즈업.
클로즈업 볼까요?
플레이.
이거는 두 개 찍었어.
왜?
하나, 둘, 셋.
체크.
아,
하나, 둘.
체크.
아미트.
너무 많은데?
체크. 그러니까 뮤즈가 좀 그래.
아요?
체크.
좀
자, 난 여기서 자르고 싶어.
됐죠? 됐죠?
여기서 자르고 싶어. 터치해서 가위 눌러서 왼쪽을 트리밍 해도 되고,
아, 미주다.
응,
가위 누르지 않고 여기 잡아가지고 요렇게 줄여도 돼요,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한번 봐요. 자, 여기 눌러서 요렇게 줄여도 된다고.
자, 플레이.
가위로 자르지 않고 여기 눌러서 이렇게 줄여도 돼요.
아,
가위.
이걸 하는 거야. 이렇게 눌러서 내가 잘리고 싶으면
됐고. 됐어요.
됐어요?
눌러서 얘를 줄이기.
자, 그럼 다시 처음부터 플레이.
눌러서 줄이기.
여기가 어딘데?
아니, 그 노란 걸 잡아야 돼. 노란 걸 잡아. 줄이기. 그만 누르고
강의실에서 자, full shot 넣고 클로즈업 넣고
레코드 눌러서 뒤에 걸 줄이기.
아, 예.
그 다음엔 또 미디움이나 클로즈업 넣어도 관계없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또 미디어에 가서
여기서 또 다시 미디어 가서
미디어.
미디어 터치,
카메라 가서
카메라 똑같은 걸로
카메라 가서
뭘 할까?
동영상,
자, 뭐를 넣을까요?
김이사님 할까?
동영상
예.
김이사님.
쭉 보니까
플레이.
응? 뭐요?
자, 피아노 치는 정한 씨를 한번 넣어볼게요. 피아노 치는 정한 씨.
뭐야?
사진이 이렇게 없어.
야.
오케이.
어, 어, 어,
아!
넘어가 볼까요?
예.
플레이.
자, 아이고 우리 영호 씨도 옛날 거 그대로 하고 있네. 어디 보자.
요즘 게 없네, 동영상이. 그지? 좀 찍어, 새로운 거를. 동영상을. 사진만 찍지 말고.
예,
왜 갑자기 깨지?
예.
소리가 안 나.
뭐야?
연습해야 돼. 지금 막 틀렸잖아, 음악이.
어, 뭐요?
다시.
저 그거 못 챙길 건데 좀 잘 찾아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넣어봤어요. 다 됐죠? 자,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일단 넣었어요. 그림 세 컷. 자, 요번에는 뭘 넣어요? 편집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자막 넣어봅시다. 자막. 자, 자막은 여기 레이어에 가서 레이어 터치.
레이어 터치.
자, 레이어 터치.
레이어 레이어.
나랑 똑같아야 돼요. 여기 나랑, 여기 봐요. 여기 나랑 똑같아야 돼. 이런 게 나오나 봐요. 레이어 눌러.
눌러.
오케이, 됐고.
글씨.
예, 됐어요.
신전 아니야.
순시 됐고. 자, 여기서 텍스트.
텍스트 T.
텍스트 터치.
좋았어요.
저 보고 따라해요.
예, 터치.
따라해요.
텍스트 터치.
테레스트와 생각인가?
자, 여기다가 장주기 요셉의 집 쳐봐요.
똑같은 거야.
장주기 요셉의 집.
장주기 요셉의 집.
나는
영어 16대 9로
확인.
장주기 요셉의 집 이거 쳐.
가서 카메라 들어가서
장주기 요셉 집.
좀 해야지.
됐대요.
옛날 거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
장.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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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요?
응.
주.
확인.
예.
그러면 이제 저 기다려요.
요새
감독님이 알려주시면 그다음에 하면 돼.
네.
저희 지금 감독님 거랑 똑같이 지금?
유.
그죠? 체크.
시도.
그죠?
장주기 기,
요셉.
요셉의 집.
집을 사야
집. 확인.
장주기
됐네.
됐어요?
네.
네.
오케이.
기까지 해놨어.
자, 장주기 요셉이 친 사람은 글씨가 어때요?
장주기.
자, 이제
나와요.
나요.
작지요?
네.
네, 작지요? 그럼 어떻게 크게 해야지? 여기 눌러서 터치하고 이렇게 늘려.
장주기.
글씨를 크게 해보세요. 글씨를 크게.
터치해서 늘리기.
글씨 크게.
오, 잘했어.
글씨 크게.
손
요셉이지.
글씨 크게.
확인.
됐다.
확인 눌러요.
네네네.
확인.
네. 대박.
오케이.
빡.
잘했어. 서철 씨 잘하네.
맞아.
근데 잘하는 사람들이 왜 나한테는 하나도 안 보내는 거야?
없어.
또 노래 사줬어.
그래, 문수만 보내.
늘려.
없어.
그래, 문수만 보내.
늘려.
다른 사람 아무도 안 보내.
늘려.
아, 시간이 없어서 하는데.
알았어.
예.
늘려. 이렇게 늘려.
글씨 한 거 늘리래.
자, 장수기 요셉 집 다 넣은 사람은 뭐를 해야 되냐면,
그죠?
어.
자, 우측, 이 글씨가 그림에서
네.
아까 회색이다.
이렇게 잘 안 보이잖아.
네.
색깔이 하얘서
이거 지금 글씨 나온 거를
네.
잘 안 보이니까 요 우측에서 여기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보세요.
늘리래. 글씨 나온 걸 늘리래.
이렇게 올려봐요.
위로 이렇게 올려봐.
위로 올려봐.
올리면 그림자라고 나와.
올려.
그림자.
예.
그림자.
올려봐. 위로 올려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림자 위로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럼 됐네.
자, 보세요.
그림자. 그림자.
자, 그림자
됐어요.
그렸어?
터치하면
오케이.
그러면 그림자.
이렇게 회색깔로 돼 있어. 여기를 한번 더 눌러서 빨갛게 만들어.
빨갛게 만들어줘요.
눌러서 빨갛게 만들어.
따라해, 저기다.
여기 눌러서, 예, 눌러서 빨갛게 만들어.
됐어요.
빨갛게 만들었어요?
됐대요.
빨갛게. 자, 그랬더니 어때요?
올려보자.
글씨가 더 잘 보이죠?
그림자.
아까보다.
네.
예.
네, 글씨 잘 보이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잘 됐으면 상단에 우측 표시 오케이 터치.
오케이.
상단에 우측 표시 오케이 터치.
안고.
자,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애니메이션. 자, 이 글씨가 그냥 툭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싹 움직이는 게 훨씬 좋겠지.
됐어요? 정현 씨?
자, 애니메이션 해볼게요. 자, 글씨를 터치.
글씨를 터치.
글씨를 터치.
글씨 터치. 글씨 터치.
글씨 터치.
글씨를 터치.
자, 글씨를 터치하니까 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애니메이션이라고 나와요.
됐어요.
이렇게 in animation.
In animation 터치.
자, in animation 터치.
봐봐.
In 애니메이션.
됐어요.
네.
얘를 누르면 터치.
In animation 터치.
In animation.
자, in animation 터치하면은
In 애니메이션. 오케이.
오른쪽으로 밀기.
자, 두 번째 거 팝이라고 된 걸 더 터치해봐요.
잘했어. In 애니메이션.
팝.
오, 들어왔어?
두 번째 거 팝.
팝. 세 번째. 여기.
됐어요.
팝.
In animation.
어떻게 나와? 팝 누르니까.
와, 되네?
팝.
그지?
퍽 하고 나와.
글씨가 이렇게 톡 튀어나오죠?
오, 잘했어. 정말 씨 잘했어요?
잘했어.
네.
자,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톡 튀어나오죠?
오케이. 수지 씨 잘했어요?
나랑 똑같이 돼야 돼. 안 되면 잘못된 거야.
자, in animation 맨 위에 거, 맨 위에 거.
애니메이션 들어왔죠? 퍽.
이거 이거.
이거. 아니, 그거.
눌러.
그래.
아, 깜짝이야.
자, 봐봐.
오케이.
글씨가 뒤에
바뀌었지?
팍 퍽 되죠?
있으니까 안 나오는 거야. 얘를 꾹 눌러서 앞으로.
체크해봐요.
드디어.
체크.
했어?
왜 너 거는 이렇게 나왔지?
하고 있어. 잘했어.
이렇게 뒤에서 안 나온 거야.
손을 많이 나? 아니, 아니.
플레이에서 플레이 보면 이렇게 나오게.
뭐야?
체크.
됐네.
이렇게 쭉 나오게.
나오네.
아, 뭐지?
자, 다 됐나요? 안 된 사람 손 들어요. 안 된 사람. 안 됐어?
체크, 체크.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자, 다 된 사람은 이제 여기 한번 봐요. 글씨가 이렇게 톡 튀어나왔죠?
네.
글씨가.
네.
자, 그러면 끝날 때도, 얘가 끝날 때도 튀어나올 때 이렇게 톡 튀어나왔으니까 끝날 때도 톡 들어가든가 옆으로 이렇게 싹 없어지면 훨씬 좋겠죠?
네. 네.
네.
자, 자막 터치.
자막 터치.
텍스트 자막 터치.
자막 터치, 터치. 응.
중간에다 작업을 넣어가지고 헷갈린 건데 그냥.
자막 터치?
자, 아까 시작은 in animation이었어요.
자막 터치. 자막 터치. 자, 노란색 터치.
아까 시작은.
자막을 터치.
끝나는 거는 아웃 애니메이션이야. 그러면 하나, 둘, 세 번째 거 눌러요.
터치.
Out animation.
뭐야?
아니, 터치.
아웃 애니메이션.
Out animation 세 번째 거.
아웃. 아니, 터치.
됐어요.
아웃 애니메이션.
터치. Out animation 터치.
아웃.
아웃, 아웃, 그렇지.
세 번째 거. 이거, 이거.
아웃 했어요?
됐어요.
아이고.
자, out animation 터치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아까
그리고
페이드 오른쪽 밀기, 왼쪽으로 밀기, 위로 밀기 있어요.
아웃. 아웃.
우리는 오른쪽으로 밀기 한번 해봅시다.
오른쪽 밀기.
두 번째 거 터치.
응?
오케이.
두 번째 거 터치.
체크.
맞아, 맞아.
오.
해봐요.
오른쪽으로 밀기
어때요?
오케이.
터치.
글씨가 옆으로 싹 가죠?
오케이. 체크.
예.
체크, 체크.
싹 가면서 없어지지?
맞아, 오른쪽으로
체크.
응, 오케이.
체크, 체크.
어.
잘해요. 지금 다 잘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했어. 맞아, 맞아.
아니.
응?
킹사지 진짜.
응, 응.
체크.
자, 됐어요. 다들 이제 잘하네. 그래도
오른쪽으로 밀기.
오른쪽으로 밀기 옳지, 잘했네.
가리킨 보람이 있네.
체크.
오른쪽 밀기.
옳지, 잘했어요?
자, 오른쪽 밀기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상단에 우측 체크 표시 빠져나가.
네. 체크
체크 표시. 상단에 체크 표시.
체크 표시 체크.
오케이.
체크.
됐죠?
네, 됐어요.
네.
체크.
자, 지금 우리가 한 게 뭐뭐 한 거예요?
벌써 나가버렸어.
편집,
자르고,
네,
잘리고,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뭐 하나 남았어?
붙이고, 자막 넣고, 음악.
음악.
네,
음악 남았죠. 음악 넣으세요. 음악.
네.
자, 그러면 음악은 어디서 넣어요? 여기서?
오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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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디오 터치.
그렇지.
네.
이제 잘해.
오디오, 터치.
오디오.
잘해요.
옳지, 잘했고.
제가
오디오를 뭐 해볼게 이번에?
아저씨 잘해.
오디오.
자, 음악 했어.
잘했어요.
터치했어.
예.
자,
곡을.
옳지, 잘했어.
오디오 브라우저에 음악 에셋이라고 있어요. 음악 에셋.
네.
음악
음악 했죠?
음악 에셋 터치.
에셋. 음악 에셋.
음악 에셋 터치.
됐습니다.
옳지, 음악 에셋
음악
됐어요.
들어갈게요.
에셋 들어갔고.
자, 터치하니까 자기가 그 다운로드 받은 음악이 있죠?
음악 에셋.
아, 예.
네.
네, 거기서 자기 마음에 드는 음악 터치해서 넣으면 돼요.
마음에 드는 거 터치하면 된대요.
어떤 거 할까요?
아, 예, 알았어요.
음악 터치.
어떤 거 할 거야?
이거 화면이 없네.
오케이.
어머.
음악이 나오나 봐봐. 아니, 그거 누르는 거 아니야. 음악 에셋만 눌러.
나오죠? 음악?
어.
잠시만요.
뭐야?
음악이 여기가 플러스 누르면 아니, 눌러주세요.
은주 씨 했어요?
아직 안 나와요.
못했죠?
기다리고 있어요.
은주 씨 이렇게 음악 할 때가 좀 헷갈릴까? 봐, 또 이상한 데로 갔어.
네.
맨날 왜 이럴까?
뭐야?
아, 소리 나네.
아이, 제발.
예.
음악 나오고 있어.
음악 들어왔어?
자, 됐죠?
예.
자, 음악 없는 사람.
자원이 안 돼. 자원이 안 되니까 있는 거로 쓰자. 어? 음악 있던 거 어디 갔어?
자, 음악 없는 사람은 이거 집에 가서 가져와요. 음악 없는 사람.
네. 아니야, 음악 있으면 괜찮아.
있어요?
응.
영훈 씨 있어?
영어도 있어요.
응. 응, 음악 없는 사람은 집에 가서 가져오고, 집에 가기 싫은 사람은 거기서 찾아.
응. 음악 누르면 안 돼.
자, 음악 없는 사람 다 찾았죠?
예.
자, 그러면 이제 편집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음악 어디다 달라고?
자막 넣고,
아, 예.
마음대로 음악 마음대로.
음악 넣고, 자르고 붙이고 다 했어.
예.
다 했어.
예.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다 했어. 응?
우회하고 밑에 하면 쿠샤.
눌렀죠? 플러스 들어오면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응. 아니, 지금 다 만들었잖아.
요거.
아, 예.
만들었으면 뭐 해야 돼?
플러스 눌렀어?
자랑해야지.
체크.
자랑. 자랑질.
네.
자랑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직 안 갔어. 플러스 눌러야지 초록색이 뜨지.
푸샤.
내보내기 해야지. 내보내기.
아, 내보내기.
자, 내보내기는 어디 가냐면, 자, 상단 체크표시 누른 다음에 내보내기는 요거, 요거, 요거.
체크. 음악이 안 들어왔어?
내보내기.
눌러.
자랑하기. 예, 자랑하기를 눌러야지. 자랑하기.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자랑하기.
됐어요.
더하기.
터치.
이거요?
십자가, 십자가.
자랑하기 터치.
네요? 네요?
자랑하기 터치. 자, 자, 다 된 사람은
음악이
내려 뭐야?
여기 해상도에 보면은
됐죠?
네.
체크.
1080이라고 된 거를 맞춰놔야 돼. 1080.
자, 내보내기.
1080. 아, 없어. 이건 그냥 720에 놓으면 돼요. 여기다 놓으면.
720이면 되겠네.
1080, 720, 720,
1080 없는 사람은 720에 놓으면 돼요.
내보내기.
720,
다 했어? 어머, 다 어디 갔어?
내 번호 어디 됐다?
720. 오케이, 됐어.
자막이 어디 가고 다 어디 갔어?
됐어.
하면 안 되는데 컴퓨터.
에이, 자기가 안 했으니까 어떻게. 자막 어디 갔어?
아이, 뭐야. 720, 720.
이거요? 이거요? 아, 이거 이거요?
기껏 해가지고 자막 어디 갔어?
두 번째 거, 두 번째, 두 번째,
금방 했었는데.
이거요?
두 번째.
이거요?
어.
됐고.
자,
내려.
했는데
아까 했는데 어디 갔어?
됐어요? 자, 된 사람은 여기 내보내기 누르는 거야. 내보내기 이제.
아, 맞아요.
내보내기, 내보내기.
내보내기. 자, 된 사람은 내보내기 터치.
뭐니?
어, 내보내기.
됐지. 이거.
하야.
나도 내보내기,
야,
이것도.
내보내기 됐어. 기다려봐요.
그림자, 아까 그림자 있었지?
네.
그치?
네.
체크.
자, 나랑 똑같아야 돼요.
내보내기 오른쪽.
여기 보세요. 나랑 똑같아야 돼.
아이고.
나랑 틀린 사람은 손 들어요. 자, 내보내기 했더니 요런 게 생긴 사람,
자막.
이건 놓고.
요런 게 생겨야 돼요.
아,
요 공유 표시가
어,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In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애니메이션 컷.
응?
그치?
네.
맞지?
내보내기.
체크. 또 하나 뭐 했어 아까?
여기 내가 생겼잖아.
또 자막해서
건너뛰기.
아까 오디오 아니야?
아웃 애니메이션
아, 기다려봐.
기다려.
바로
내보내기 좀 기다려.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밀기.
네.
아,
네, 오른쪽.
됐지?
기다려. 어.
됐죠?
네.
왜냐면 되게 잘해.
여기 생겼죠?
체크. 이제
기다려주세요.
생겼지?
오디오
네.
여기 생겼네.
들어가서 음악 에세.
네.
그러면 음악 에세 우리 지난번에 깔아놓은 거 있잖아요.
네.
여기서 하나 골라봐요.
누구? 그거 할게요, 그거.
그래요. 그러면.